안녕하세요, 박하림프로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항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은 어, 엎어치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 상체에 대한 엎어치기. 자, 보세요. 공을 놓고 그냥, 이거는 공이 집에 연습장이 아니어도 돼. 한번 보세요. 그냥 이렇게 들어서 그냥 백스윙 한다는 느낌으로 오른손만 딱 들고요. 보세요. 공을 이렇게 한번 보고 있어 보세요. 그냥 어떻게 칠까요? 이건 본능적으로 어떻게 치냐면 이렇게 쳐요. 공이 밑에 있으니까 이게, 이게 편하거든. 어. 그러니까 골프가 어려운 점이 뭐냐면 내 본능을 조금 억제를 해서 다른 길을 좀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지. 우리가 클럽이 다니는 다른 길로 좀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냥 본능적으로 어떻게 치냐면 이런 거지. 이렇게 들고 있어 보세요. 이거 내가 그냥 골프가 아니라 그냥 때린다고 생각해봐. 앞에 어떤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때릴까요? 이렇게 때려요. 그래서 엎어치는 거는 <laughs> 골프를 치면서 숙명적으로 달고 가야 돼. 그래서 그거를 계속 고쳐나가면서 우리가 다른 길로 가야 돼요. 그러면 상체로 인한 엎어치는 방법이 어떠한 그 유형들이 많으면 엎어치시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복스 백스윙을 딱 들어서 보세요. 백스윙을 딱 들어서 어떻게? 약간 이런 식으로 나가잖아. 그러면 이 포지션일 때 보세요. 어깨가 이렇게 가요. 이렇게. 그러면 다시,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오른손을 이렇게 드세요. 이렇게 든 상태에서 어떻게? 공을 보세요. 어. 그럼 나는 때리고 싶으면 어떻게 때린다? 본능적으로? 이렇게 때린다. 엎어 들어간다. 근데 골프는 이렇게 치면 안 되잖아. 어떻게 쳐야 돼요? 이렇게 쳐야지. 이렇게. 어, 이렇게. 여기서 밑으로 어깨가 내려가서 여기서 와야지 이 팔꿈치 자체도 보세요. 저희가 끌고 들어온다는 lagging 동작이 같이 일어나죠. 자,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이 길을 만들어줘야 돼. 우리는 이 길을. 어, 이 길을 만들어줘야 되거든. 그래서 이 길을 만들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까지 내려와서 어떻게? 몸의 회전으로 이렇게 치는 거지, 여기서. 그래서 이게 이제 빠르게 되면 이렇게 치는 거지. 어, 대부분 이렇게 쳐. 그러니까 왜 이렇게 치냐? 이게 쉬워, 그냥. 야, 하지 마, 좀 이런 거. <laughs> 하지 말고, 이렇게 치지 말고 좀 다시 한번 생각을 천천히 해서 이 여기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 가장 큰 변화가 뭐냐? 본능적으로 가면 엎어치고 어깨가 덮어 들어온다. 근데 나는 이 길을, 새로운 길을 뚫어야 된다. 그때 어떻게? 어깨가 수직으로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간다. 그래서 떨어지고 여기서 돌고. 어. 그래서 엎어치면 이렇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른손의 느낌으로 아까 이렇게 딱 잡아서 이런 느낌이죠. 어깨가 약간 수직으로 떨어진다는 느낌. 엎어치시는 분들은 떨어졌어 여기서. 그래서 몸의 회전, 그 다음에 떨어뜨리고 회전. 하나, 둘. 어떠세요? 그러니까 떨어지는 동작이 너무 과도하게 되면 너무 많이 밀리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슬라이스나 이런 염려가 있지만 우리는 이렇게 여기서 멈추진 않잖아. 스윙이 떨어뜨리는과 동시에 몸이 회전하죠. 몸이. 어, 몸이. 그래서 느낌 자체는 어떤 느낌을 줘야 되냐면요, 완전 여기로 떨어뜨린다는 느낌을 가야 돼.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동시에 일어나야 된다는 전제 조건이 하나가 딱 붙죠. 어떤 거? 우측으로 떨어뜨리면서 몸이 좌우로 돌아야지. 어, 그러면 어떻게? 저 보세요. 저는 그냥 팔만 떨어뜨리면 우측으로 떨어지고, 여기서 몸의 회전이 들어가면 공이 있는데 포지션으로 오죠. 자, 보세요. 발 위아래 몸. 이게 이제 팔과 몸의 조화가 일어나면 이런 스윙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이쪽이 강하면 <laughs> 이쪽으로 많이 들어가는 스윙이 슬라이스가 나거나 하지만 일단은 엎어치시는 분들은 좀 강력하게 조금 이쪽으로 좀 많이 하라는 거지. 그래서 조금 슬라이스가 나도 나는 엎어치는 것보다는 이게 고쳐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느낌? 어, 좀 과도하게. 어, 이런 느낌. 과도하게 연습을 해야 금방 고쳐져요. 그 다음에 몸에 회전하면 되잖아. 어, 다시 놓고 이렇게 떨어뜨리고. 그러면 채 빠지는 길이 굉장히 좋아지고요. 그리고 무조건 올바른 궤도는 보세요. 제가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올바른 궤도는 이게 아니야. 여기에요. 팔만 움직이면. 보세요. 제가 이렇게 돌리잖아. 그럼 어떻게 떨어져요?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몸이 회전하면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올바른 궤도예요. 그래서 엎어치시는 분들은, 상체로 인해서 엎어치시는 분들은 약간 어, 좀 과도하게 우측으로 떨어뜨려라. 어, 그러면서 몸의 회전을 조금 연습을 하시면 회전력도 좋아지시고 어, 뭐 엎어치는 게 현저하게 줄어들 수 있으니까 한번 꼭 해보시고요. 모르시면 세종시로 오세요. 이상 박하림프로였습니다.